봐봐. 이렇게 까는 거야. 이게 <laughs> 박스프레임. 앞에 있으면 별로야. 지금 살짝 꺾으면서 요렇게요.
구독.
있어? 5개인데 늑대가 엔드 컨텐츠라서 늑대를 많이 잡아야 되니까 하나만 있으면 다음 판에도 가져가야 되니까. 사람들이 다 팔던데 아, 나 지금 너무 많이 쌓여서 저번에 한번 팔려고 팔다가 지쳐가지고 그냥 포기하는 중. 나중에 방송 안 할 때나 뭐 심심할 때 나중에 따로 해야 될까봐. 하지 마라 이 자식아. 바로 옆에 덫이 있는데 왜 야팔이야. 다음 판에 채워지려면 시간 쿨타임이 드는데 내가 얘를 잡는 시간이 빠르면 1분대고 늦으면은 3분대에 들어가니까 안 채워져. 뭔 말인지 알겠죠? 아! 이 자식. 일로 와봐. 응? 아, 느려, 씨. 노다치 개 느려, 진짜 이럴 때 보면. 뭐해요? 개꿀. 아, 그리고 횃불 메타가 좋은 게 이렇게 애 몸에 불을 붙이니까 좋음.
何？
오, 자. 어, 얘야? 조졌네요, 그냥 아주. 대경직 날려 먹어버리기. 자식.
부적 파밍이 시작점일 것 같아서 게임 끊기 전에 싹 판매했다고? 매우 잘했다. 곧 그렇게 될 겁니다. 무조건 그렇게 될 수, 공격 부적인데 과연 뭐가 나올까? 필사단칼 갖고 싶어. 아, 스템이 또 이키카세가 옷이. 노다치로는 1분 때 들어가려면은 방금처럼 몸 옆에 계속 붙어 있어야 돼. 뭐 쳐맞았거나 뭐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근처로 빠지거나 도망가거나 해서 얘랑 멀어지면은 바로 이제 쿨타임이 막 쭉쭉 늘어나. 안 간다. 이제 올 거거든? 들어와. 꼬리? 이 호박칼 트리트는 거 이게 맞나? 노다치로 넘어와. 지금 하는 거 봤잖아. 들어와. 노다치 해. 박스프에만 할 줄 알면 된다고. 노다치는 박스프에가 필수야. 원래부터 그랬었어. 그리고 근접 무기들은 다 쓰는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안 쓰는 사람도 은근히 많은가 봐. 노다치는 <laughs> 선딜이 엄청 길어가지고 뭐 이런 거 하면은 선딜이 이렇게 길어버려. 바로 안 굴러지고. 그거는 다들 알고 있죠. 몬스터들이 약공격 때리는 거에 기초 카라쿠리 박스 같은 거 깔아놓으면은 박스 맞고 움찔거리는 건 다들 알지. 그러니까 늑대 같은 애들이 앞발로 견제하는 그런 약공격들 있잖아. 얘네들도 강공격이 있고 약공격이 있고 그러잖아. 그리고 준내 특대 공격이 있고. 근데 이제 약공격들 같은 경우에는 얘가 앞발로 나 때릴 것 같다 그러면 이제 박스를 딱 깔면 박스를 얘가 나 대신에 박스를 때리면서 경직 먹고 뒤로 밀려나잖아. 이거는 그냥 경직 주는 거고 패턴을 끊는 거고, 박스페이는 뭐냐면 내가 무기를 시전하고 있는 동안이라던가 아니면 끝나고 나서 후딜 중에 박스를 딱 만들면 캐릭터가 뒤로 확 하고 몸이 밀려요. 그 밀리는 잠깐의 순간에 이제 회피 프레임이 들어있거든. 그러니까 뭐 구르기도 지금 회피 프레임이 있고 발판 깔고 가는 것도 회피 프레임이 있잖아. 요것도 회피 프레임이 있잖아. 발판이 제일 넉넉하고 그냥 구르기는 그냥 일반적이고, 그리고 구르기보다 조금 더 빡빡한데 구르기랑 비슷해. 근데 비슷한데 구르기보다는 좀 빡빡해요. 그래서 보면 공격을 하다가 봐봐. 박스를 깔면 뒤로 밀리는 거 보였죠 방금. 뒤로 획 하고 밀렸지. 내가 이제 공격을 이렇게 막 하고 있었어. 근데 후디를 딱 깔면은 이때가 푸에가 되는 거야. 근데 노다치는 그래서 언제 하냐면은 봐봐. 이렇게 까는 거야. 이게 <laughs> 박스 푸에임. 강공을 때리든 뭘 때리든. 아! 아이씨. 살짝 꺾으면서 요렇게요.
응? 바닥에 얼음 때문인 것 같다고? 아니야, 아니야. 앞에 있으면 별로야. 지금? 이런 식으로 그 박스 푸에 하면서 하면 돼. 그냥 깔아서 이걸로 피하고 이 자리에서 바로 다시 다음 전투를 이어나가는 거지. 근데 후딜에만 된다는 거. 후딜이 끝나고 깔면 제자리에서 깔잖아. 여기에는 푸에가 없어. 해불로도 돼. 해불도 깔면은 뒤로 밀려나는 모든 모션은 다 돼. 이걸로도 돼. 아무튼 나는 지금 이걸 쓰고 있는데 이걸 쓰는 이유는 이거 여우 무기거든요. 여우 맨 끝에 있는 거. 여기 보면은 고유 스킬에 지금 손기술이 있잖아. 20%가 붙어 있는데 얘가 딜을 많이 뽑아줘. 이 손기술이 5초 동안 지속이 되거든요. 카라쿠리를 이제 설치를 하고 나서 이제 5초 동안 저 20% 댐증이 올라가는 거거든. 원래 지금 횃불 메타 이전에 원래 노다치들은 박스를 많이 썼었어. 그 전에는 점프 패드 썼었고 원숭이 나오면서 박스로 게이지 채워주는 걸 좀 높여줬었어. 상향이 되면서 그때부터는 다 박스만 썼거든. 박스를 써서 다 채우더라도 이 5초 동안이라는 시간이 막타 딱 들어가기 직전에 꺼져. 그 5초가. 그래서 못 썼던 건데 요번에 횃불이 나오면서 이걸 쓸 수가 있게 된 거야. 횃불은 맞고 나서 이제 이게 꺼져요. 내가 원래는 충간공을 썼었는데 지금 요 상태 그대로 해서 요것도 있거든요. 똑같잖아. 같은 애인데 얘는 충간공이고 얘는 이중공격이야. 얘랑 얘랑 차이가, 딜 차이가 그러니까 모든 세팅이 같은데 무기만 달랐다라고 치면은 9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큰 차이가 아니에요. 근데 연속해서 계속 때리는 그런 플레이면은 이중공격이 좀 더 나을 거. 아무튼 그래서 제작은 어떻게 하느냐. 원래 호랑이 거 썼었거든. 충간공 쓸 거면은 여기까지 안 오고 호랑이 거 써도 되긴 해. 근데 지금 횃불 가지고 다들 쓰니까 손기술이 되게 이득인 상황이긴 하죠. 원래는 얘가 여기 있었거든. 여기 고유 스킬에 충간공이 붙어있고 15%가 붙어있고 이제 분노하면은 10% 데미지 올라가는 그게 있는데, 그리고 계승 스킬에 이중 공격이 있고 얘가 진짜 확실히 좋긴 해. 그리고 회심도 5%가 붙어있어가지고 이거 써도 돼. 루트는 뭐 일로 내려와도 되고 어디로 내려와도 상관없음. 그냥. 근데 충간공 여기서 4% 하나 챙기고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필사 챙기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충간공 하나 더 챙기고 단칼 챙기는 사람들도 있어요. 솔플 많이 하면은 단칼도 나쁘지 않기는 한데 단칼은 부족으로 챙기는 게, 필사 챙기면서 같이 챙기는 게 낫지 않나. 여기서 또 하나 또 챙기고 그리고 여기로 내려와가지고 끝. 얘는 왜 이 야랄이 났냐면 <laughs> 테스트한다고 막 이것저것 챙겨왔었거든. 여기까지 왔던 건데 이렇게 안 와도 되고, 안 와도 되고 여기서 그냥 내려오면 돼요. 요 루트 타면 돼요. 여기서 내려와서 요로 타고 내려와서 요로 내려온 다음에 용에 가서 이중공격 마저 챙긴 다음에 내려오고 내려와야 돼. 이렇게 해야 이중이 664가 챙겨져. 그리고 방어구는 이것도 약간 개인 취향들이 좀 많이 달려있긴 한데 나는 이 두 개를 절대 빼지 않아. <laughs> 필사 때문에 7% 7% 두 개 때문에 이거 두 개는 절대 안 빼요. 얘는 태양의 가호도 있고 뭐 마이동풍도 있으니까 그래서 모자는 다들 잘 안 빼잖아. 쓸만한 모자가 없기도 해. 근데 만약에 단칼 세팅으로 챙긴다, 뭐 난 단칼 하고 싶다 그러면 노다치는 단칼 서브로 챙기는 거는 개추천인데 2주 동안인가 맨날 단칼이랑 필사랑 무엇이 나은가 테스트 맨날 하고 그랬었는데 필사가 낫다. 아무튼 그리고 바지는 손기술로 챙겼어. 이거 챙기면 데미지가 조금이라도 더 높아가지고 손기술 챙겼고, 아무튼 얘는 이제 매불 잡을 때는 이 신발을 신고 매불이 아닐 때는 이걸 안 신어. 매불만 저거 신고 매불이 아닐 때는 찬란한 아가불 신습니다. 이걸 넣은 이유는 그냥 조금이라도 매에는 5%라도 받아서 조금이라도 딜을 더 올리고 싶어서 그냥 요거 신고 다녀요. 그리고 매불은 요걸로. 기사회생 있는 거는 솔직히 이게 최고지 않나. 얽힘 전문가도 들어있고, 얽힘 전문가가 카라쿠리 데미지가 세진다고 하던데 몬스터한테 애들 몸에 이제 풀이 막 폴폴폴폴폴폴 뜨거든요. 얽히면은 때리다 보면 이제 몸에 풀이 생기는데 케모노마다 어떤 애들은 그 풀이 붙었을 때 약간 동상 걸린 것처럼 막 이렇게 힘들어하면서 막 이런 애들이 있어. 아무튼 이렇게 입었어. 그리고 뭐 부적은 그리고 하나 더 좋은 점이 있습니다. 이걸 쓰면은 얘는 강화를 공격 한 개 타파를 한 번만 하면 돼. 36개만 드리면은 끝나. 하지만 이 친구는 두 번을 해야 됩니다. 20개, 36개 이렇게 들어갔던 걸로 기억하거든. 56개인가 들어갔던 것 같아.